안녕하세요. 베터라이프뉴스 에디터입니다. Singapore 2편은 에디터가 편집하다가 지쳐서 짧게 만들었습니다. 먼저 Flower Dome과 Cloud Forest에서 시작합니다. Flower Dome은 세계 최대의 유리 온실이라고 하는데요. 정말 딱 그것뿐이었어요. Cloud Forest도 기대와 달리 그냥 폭포 구경뿐. 대놓고 이걸 보고 가 하는 인공 구조물은 제 취향이 아니라는 걸 느꼈답니다. 그래서 페라나칸 박물관으로 갑니다. 페라나칸은 말레이어로 토착민이라는 뜻으로 이주민과 현지인 사이에서 태어난 후손을 말합니다. 3층 규모의 10개 전시관에서 중국, 말레이, 인도의 요소가 혼합된 동남아 문화의 다양한 면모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자수로 만든 테이블 커버, 웨딩 소품들, 페라나칸 노냐웨어,
논야웨어.
마차, 전통 가옥의 중문, 31캐럿 다이아몬드까지 감상합니다. 작고 시원하고 예쁜 관광을 하고 싶다면 이곳을 추천드립니다. 이제 박물관 바로 옆에 있는 미슐랭 맛집으로 갑니다. 페라나칸 요리를 맛볼 수 있는 트루블루 퀴진. 이국적이고 아름다운 페라나칸 인테리어와 넘치는 photo spot, 친절한 직원들까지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은 직원들이 자꾸 뭘 권해요. 저 빵이랑 티도 무료가 아닌데 바로 그냥 서빙을 하더라고요. 이런 점 때문에 평점이 낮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너무나 맛있는데 안타깝게도 비싸고 양이 적답니다. 차 포함 이렇게 4접시가 16만 원. 그래도 맛있었고 사진 찍을 것도 많으니 즐거웠어요. 동생이 사는 거라 즐거웠을 수도 있어요. 여행 일정 오전에는 매일 요가도 갔습니다. 요가 무브먼트 어플을 설치하시고 예약하면 일일 체험도 가능합니다. 이케아 바로 옆에 있어요. 하지만 요가는 다 똑같습니다. 요가 스쿨 바로 옆 알렉산드라 앵커포인트 쇼핑몰에 티옹바루 베이커리가 있네요. 모닝 커피를 마시러 갑니다. 관광객들이 좋아한다는 크로아상도 먹습니다. 맛은 다 거기서 거깁니다. 단지 좋았던 것은 초록이 가득한 상쾌한 아침 분위기죠. 어디에나 꽃이 있고 하늘은 파랗고.
이제 Singapore 중심 업무지구에서 일하는 동생 친구를 만나러 라우파삿에 갑니다. 인기 있는 현지 음식과 인도, 한국, 베트남 등 해외 음식을 맛볼 수 있는 곳인데요. 줄이 길지 않은 인도 음식점에서 빨간 탄두리 치킨을 주문했는데 진짜 탔네요. 그래도 동생이 주문한 바쿠테와 green chili fish는 성공적이었어요. 동생 친구가 선물로 갓 출시된 스타벅스 월병을 가져왔네요. 과일을 사러 재래시장에 갔는데 딱 한 군데 문을 열었습니다. 아쉬운 마음에 2층 푸드코트로 가서 디저트를 먹습니다. 이것도 미슐랭이랍니다. 전 도대체 맛이 없더라고요. 다음날 홀랜드 빌리지에 쇼핑하러 갔는데 이제 완전히 지쳐서 그냥 이렇게 앉아 시간만 보냅니다. 펫 엘리베이터는 신기했어요. 이제 학교에서 돌아온 조카와 맥도날드에 갑니다. 이런 맥날이라면 매일 가고 싶겠어요. 치킨버거에 파인애플이 들어있습니다. 이제 집으로 가는 날 아침부터 폭우가 쏟아집니다. 계속 내립니다. 비가 잦아들었지만 일찍 공항으로 가 Singapore 마지막 관광 코스인 jewel 창이를 보기로 합니다. 이곳이 공항이라니 굉장하네요. 밤 10시 50분 비행기라 둘러볼 시간이 충분했답니다. 지하층으로 내려가면 이런 풍경도 만날 수 있어요. 밤이 깊어지면 레이저쇼도 하고요. 잠깐 감상하실까요? 체크인을 하고 늦은 밤 비행을 준비하는데 바차가 여기도 있네요. 그래, 또 맛있는 거야.
Hi, 안녕.
테이크아웃 커피는 이렇게 나오네요.
이제 집으로 갑니다. 엄청난 크기의 채소를 먹고 한숨 자고 나니 동쪽이 분홍으로 물들기 시작합니다. 그럼 다음 여행에서 만나요.
손님 여러분, 착륙 준비를 시작하겠습니다.